마피 4천 다시 없는 기회입니다. 서두르세요.
마피 5천 계약하시고 부자 되세요.
마피 5천 계약하시고 3대가 대박나세요.
이렇게 홍보하는 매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연 3대가 대박날까요? 사정이 급한 분들은 사겠지만 계속 관망하면서 각자의 금액 기준을 잡고 때가 될 때 매수하기 바랍니다. 매수자 우위시장으로 나온 금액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있습니다. 오늘은 인천 지역 신축 준공 예정인 아파트를 조사했습니다. 매물 중 마이너스 P가 있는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먼저 P가 없는 무피 아파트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검단 신한 인스빌 어반퍼스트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1073세대 12개 동이며 2022년 7월에 준공됐습니다. 현재 무피 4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301동 중간층, 307동 고층, 311동 고층, 307동 중간층, 세입자가 있는 매물도 있고 없는 매물도 현재 있습니다. 다음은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역 한라비발디 트레비앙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385세대 총 4개 동이며 2022년 12월에 준공됐습니다. 현재 무피 104동 23층에 나왔습니다. 다음은 마피 20만원이 붙은 아파트 소개하겠습니다. 무피랑 뭐 비슷하게 느껴질 것 같네요. 서구 백석동에 위치한 검단역 로열파크시티 푸르지오 2단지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2426세대 12개 동이며 2023년 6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20만원 더 저렴하게 나온 매물은 201동 저층입니다. 무피 매물도 이렇게 있습니다. 207동 2층, 203동 저층입니다. 다음은 마피 500 매물이 있는 아파트 소개하겠습니다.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3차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1100세대 8개 동이며 2023년 10월에 준공됐습니다. P-500 붙은 매물은 303동 6층에 나왔습니다. P-200, P-200은 301동 저층, 302동 중간층에 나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무피 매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무피 매물은 현장 가면은 마이너스로도 구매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저층 매물만 있는 게 아니고 27층 중간층 매물도 현재 나왔습니다. 다음은 마피 1000 매물이 있는 아파트 소개하겠습니다. 미추홀구 주안에 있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주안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2958세대 22개 동이며 2023년 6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P-1000이 붙은 매물 117동 4층, 118동 6층, 118동 8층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P-800, P-500 매물도 이렇게 있습니다. 어느 정도 쌓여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 P-1000, -1500 늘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네요. 다음은 마피 4000 매물이 있는 아파트 공개하겠습니다. 벌써 4000입니다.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중앙하이츠 프리미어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아래쪽 희망공원이 있고 앞쪽에 동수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왼쪽 편에는 백운역, 위쪽에는 부평역이 위치하고 있고 그 사이에 부일여자중학교, 부일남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역과의 거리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파트 단지 정문에서부터 동수역 3번 출구까지 도보로 5분 걸립니다. 그리고 부평역 2번 출구까지는 도보로 16분 걸립니다. 여기는 413세대 6개 동이며 2023년 1월에 준공됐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수는 29개이며 이렇게 101동 중간층에 마피 2000 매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102동 13층 마피 3000 매물도 있습니다. 104동 5층에는 마피 4000 매물입니다. 다시 없는 기회입니다. 서두르세요 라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마피 4000 매물 팔릴지, 2000, 3000 매물이 2000은 3000이 되고 3000은 4000이 되는 상황이 벌어질지 한 달 후 한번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달이 아니고 한 일주일만 기다리면 더 될까요? 많이 급하신 분들은 더 금액을 낮춰서 팔려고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잠시 마피 4000 매물 평면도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24평이고 A타입입니다. 3베이 판상형 맞동풍의 디귿자 주방입니다. 한 개의 방은 어쩔 수 없이 향이 안 좋다. 기본적으로 남서향이지만 한쪽 방은 북동향이 됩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따로 드레스룸이 있는 게 아닙니다. 다음은 마피 5천까지 간 아파트 소개하겠습니다. 4천에서 이제 5천입니다. 중구 신흥동 3가에 위치한 인천 유림 노르웨이숲 에듀오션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으며 위쪽에 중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과의 거리를 살펴보면 아파트 정문에서부터 숭의역 2번 출구까지는 대중교통으로 12분에서 한 18분 정도 사이 걸립니다. 그리고 도보로 만약 이용을 하게 된다면 1.6km 26분 걸립니다. 동인천역 2번 출구도 살펴봤습니다. 대중교통으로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여기는 520세대 3개 동이며 2023년 4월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나온 매물수는 116개, 세대수가 520세대인데 매매 건수가 116개입니다. 많이 나왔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피 매물도 있었지만 P-2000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2000 매물 3개 있습니다. 그리고 P-2500, -2760, -2770까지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마이너스 2800, 마이너스 2800, 마이너스 2840만원 되겠습니다. 자, 이제 3000대로 가겠습니다. 3000대는 너무 많습니다. 확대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나 많이 P-3000까지 붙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또 아니죠. P-3390, 3390, P-3450, P-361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 4000대로 갑니다. P-4000 매물 3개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P-5000 매물입니다. 103동 10층 남서향 P-5000, P-5000 매물, 공급 면적으로는 24평, 전용 면적으로는 17평의 B타입 되겠습니다. 이 매물 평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는 이면 개방 타워형이며 방 3개에 욕실 2개입니다. 특이점은 다용도실 공간이 넓게 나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다음 아파트입니다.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파크자이 더 플래티넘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왼쪽에는 공원, 아래쪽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위쪽에도 왼쪽에도 학교들은 있습니다. 지하철역이 보이지는 않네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단지에서부터 시민공원역까지 대중교통으로 13분에서 17분 소요됩니다. 도보로 가면 2km 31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2054세대 13개 동이며 2023년 2월에 준공됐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수는 263개이며 먼저 소개할 마피 2000 매물이 되겠습니다. 2000 매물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피 3000 매물이 되겠습니다. 3000 매물도 5개나 되고 있습니다. 저층이 아니고 중간층, 18층, 중간층, 고층 매물도 있습니다. 다음은 바로 마피 4000 매물이고 마피 4300, 4300, 마피 4350, 마피 4500 매물도 보이고 있습니다. 고층, 저층, 고층, 저층. 여기 보면 계약금 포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마피 5000 매물 되겠습니다. 한 건만 있는 게 아닙니다. 6건이나 마피 5000 매물이 등록됐습니다. 26층, 저층, 고층, 중간층, 중간층, 26층. 여기 보면 마피가 5천 계약하시고 부자 되세요 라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1순위에서 계약하시고 3대가 부자 된다라는, 여기 좀 잘리긴 했는데 자, 이런 문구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피 5천 매물 24평과 29평이 있습니다. 두 평수 모두 다 평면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4평 B타입 되겠습니다. 중간층에 나왔는데요. 포베 판상형 맞동풍 구조가 되겠습니다. 방 3개고 안방에 드레스룸 그리고 창문도 있습니다. 발코니도 보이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깔끔하게 나왔네요. 다음은 24평 C타입 되겠습니다. 26층에 나왔습니다. 여기 평면도는 이면 개방 타워형 되겠습니다. 디귿자 주방, 거실이 넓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 꺾인 구조가 되겠네요. 그리고 자녀들 방이 될 수 있는 이 위치도 역시 꺾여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 쪽에 창문이 있는 건 아니고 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면 되겠습니다. 따로 복도 팬트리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29평 A타입 저층이라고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맞동풍 구조이고요. 현관 창고, 복도 팬트리가 상당히 넓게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역시 넓은 드레스룸의 창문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신축 준공 예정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 매수자 우위시장으로 부르는 금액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온다고 믿습니다. 비정상적으로 미쳤던 집값이 계속 싼 집으로 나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